와우 와..뭐야? 오우! 우와, 뭐야. 오, 뭐야 이게? 사도 지금 밖에 거의 절반 가는 지금 점심먹으러 나왔다가 도로가 아예 잠겼어요 와..이거 미쳤네 이거 어떡하냐 원래 점심먹고 겐지스강 보러 가려고 랬거든요 아..망했습니다 갈 수가 없어요 이거는 당연히 못가지 이거는 어우 들어가야겠다 너무 무섭다 일단은 비가 그칠 때까지만이라도 있어야 될것 같습니다 아 이거 어떡하냐 번개 쳐가지고 더 무섭네 비 클래스도 오지네 비가 그친 것 같거든요 플라스틱 백할수 있나요? 플라스틱 백? 플라스틱 백할수 있나요?

그래 이거 오토바이 쓰러지면 은 바로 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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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면서 처음 느껴보는 와 이게 뭐냐 이거 이거 보세요 이거 뭐가 낀거 같은데? 지금 뭐가 꼈어

와 눈발이야. 내가 쳐다보라. 내가 쳐다봐. 너도 내가 신기하니? 나도 내가 신기하다. 아, uh, can 유 use 야 네, 그리 스퀘어 리퀘어스 코리아? y e 코리아. 나 o w we going the 나바 yeah. 오늘은 치고. 내일, 맑을 때 다시 나와야 될것 같아요. 조식먹고 <laughs> 왔습니다. 뭐, 그거 뭐야? 이거구나. <laughs> 입구를 <laughs> 떡하니 <하나에> 막아놨네. 오, <laughs> <그거> 뭐야, 뭐야? <laughs> 얼굴 그림이라 정말 들어려고 그러는 건 아니겠지? 머리, 남았을 지 나가야 되는데. 소가 이렇게 떡하니 막고있는데? 상관없겠지? 가게 간다 오우 으드려 위드려위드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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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 오늘은 바라나시에서 가장 유명한 겐지스강을좀 둘러보려고 해요 근데 어제 얘기를 좀 들어보니까 지금 여기 인도가 우기여가지고, 비가 엄청 오더라고요, 어제도 보니까. 강물이 꽉 찼대요. 보트도 못 든다 그러고. 그래서 보니까, 진짜 그러네. 와, 이뭔 냄새냐? 러 o 뭐 하시는 거지? 막힌 거 뚫는 건가? 비가 넘어와서 그런지 강물이 여기까지 들어왔네 원래 여기까지 안 들어오는 것 같은데 근데 이 물에 샤워를 한다는 게좀다 거의 그냥 홀터 생물인데? 어우 근데 일단 냄새가 장난이 아니에요 뭐라 그래야 되지? 똥 냄새도 나고 씨림냄도 나고 하수구 냄새도 나고 오물이 엄청 섞인 그런 냄새 확실합니다 이거는 그건 확실해요 와 냄새 장난 아닌데? 일단은 저기 숙소로 들어갔다가 가장 큰그 화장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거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뭐할수 있는 게 없네요 저지나게요아저 지나갈게요 와됐다 아, 두 마리가 양쪽으로 막고 있는데? 어, 여기 지나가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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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아예 안오고한 명이 갔다. 많이 가나 많이 가나 많이 0 500. 아, 500. 500. 500. 5 500. 500. 500. 5 0 500. 안되겠다. 실랭이 하는 시간은 아깝기 때문에 실랭이 하지 말고 무버 불러서 그냥 가야겠다. <목소리> 영상이나 TV로만 보던 거를 실제로 보니까 새롭네. 냄새도 느껴지고 소리도 훨씬 크고, <목소리> 저거구나 저건 뭐야? Japan, Korea 안녕하세요 한국사람, 인도사람 안녕하세요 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 이게 나무가 좋은가 보다 태울 때 쓰는 장장인가 보다 일단은 카메라가 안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한번 가볼게요 강물에 들어, 들어갔다 온 흔적이 있는 사람들도 좀 보이고 외국인들도 좀 보이고 와 진짜 들어가서 씻네 근데 지금 무기여가지고 이게 최선인 것 같아요 촬영하는 게 원래는 저까지 갈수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여기 사람들도 이렇게 모여있고. 와. 응. 바로 앞에서 지금 다 화장이 이뤄지고 있는데 이거 찍는 거는 안 된다고 하니까. Namaste. This man he can collecting to donation for the burning for the homeless people Please The one kilo, one kilo 550 rupees You mean donation? Yeah, donation right? To the poor people to our... I wanna keep him No, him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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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For no. me uh -huh. Eat this, this He is is collecting the, We are the collecting, he can arrange to everyone Is it true? Yes yeah. sir okay. You like more give to poor people? You like to give more? 알던 햄 이나 포마니. 그렇 여기는 원래 원래는 그 관광객들이 올수 없는 거고 유가족들만 올수 있는데 제가 어, 유가족한테 어느 정도 도네이션을 했고 보는 거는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옆에 있는 분이 알려줘가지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엄청 덥고 어, 뭐라 그래야 되지? 설명할수 없는 또 오묘한 감정들이 다 섞여 있습니다. 지금 저 끝에서는 시체들이 보이고 실제로 저걸 보여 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pepper the wood for the burning. on t e e the e l for the f First he can put the Ganga because he can, Shiva give the blessing to Mother Ganga. Who can take the bath inside, he can go into all the bad karma finish. He can one, here he can go into directly to heaven. Uh, now it's raining season, so many raining people... time. I told you the raining a lot of raining. Body he can never going to stop. Uh -huh. Shiva give the blessing. Every people you see the flame.

너무 오래 있는 건 예의가 아니라 그래가지고 또 나왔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친구가 뭐 하나 보여준다 그래가지고. 이 <목소리> e 이 불을 시작으로 저기로 간다. 알았게 <목소리> 이렇게 아, <목소리도> 시신을 화장하기 전에 건지수 아, 형이 네. 몸을 감고 그냥 아, 네. 화장에 시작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 마지막으로 얼굴을 보여주네요. 아, 아. 이렇게. 그 가이드한테도 약간의 티을좀 주고 그리고 나왔습니다. 아, 근데 아직도 소름이 도다. 이 죽음이라는 게 아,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아, 충격적이어 잠깐만요. 이게 이게 뭐고 있을까요? 인도 베이 파트가아 괜찮아요. 이름이 뭐요김 김. 네, 두 분이세요. 궁구궁구 김웅구김웅구바나시웅구오랑나비김웅구 어디 야 돼? 예, 네. 네. 어, 홈홈홈 어, 네. 집에? 네 집에 가야 돼난 지금 야돼에또라락 먹어준 요락바나시에또 블루 아, 락시 해가지고 에어 에서 블루 라시 베트남 음. 어. 아 블루 라시 땡스 브로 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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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우 연기 너무 많이 마신 것 같아 어지 체질 좀 해야 되고 아, 땀이 지금 장난 아닙니다. 원 빠니? 빠니? 예. 골드 빠니. 진짜 어렵다. 너무 더워가지고 여기는 또 벗어나서 정신을 다른 데로 좀 환기 시켜야 될것 같아요. 아까 그김국 친구가 알려줘가지고 여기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뭐 증명사진들을 이렇게 많이 붙여놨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만는데 여기다 담아서 주나 보다 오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여기다 버리는 거구나 숙소에서 낮잠을 자고 다시 나왔습니다 그 밤에만 열리는 힌두 종교 행사가 있대요 꾸자라고 그게 매일매일 열린다고 하는데 내일 바라나시를 떠나기 때문에 못 보고 가면 아쉬울 것 같아서 나왔습니다 아 근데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지금 몸 컨디션이 갑자기 안 좋아졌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좀 식은땀이 나고 오한이 느껴지고 약간 근육통? 같은 게 있네요 이게 체한 건지 아니면 뭔지 모르겠는데 한국에서 갖고 온 타이레놀 주말 먹었습니다. 도착했는데 못 보겠네. 사람이, 와, 아, 된거 아니야. 와, 이거 못 보겠네. 와, 땀 나는 거 봐봐. 와, 붐비고, 아우 내가 제일 싫어하는게몸 받는 건데, 아, 이거 안 되겠다, 안 되겠다. 포기, 포기. 이거 안 보겠습니다. 이게, 여기 바라나시 사람들만 오는 게 아니라, 인도, 각지에서 오기 때문에 사람이 엄청나요. 아, 안 되겠다. 몸 컨디션도 안 좋고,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도 아니어가지고, 돌아가야겠어요. 숙소로 돌아가는 것도 쉽지가 않네. 그러니까 뚝뚝을 탈려을 해도 아 너무 비싸게 불러. 한 다섯 배를 부르니까 풍정할 에너지가 안 생기더라고요. 살짝 내리긴 하는데 이때 가야 됩니다. 부지런히 가야 돼요. 그러니까 또 언제 올지 몰라. 지금 가야 됩니다. 어, 약국 찾았어요. 여기서 약국 받아가지고 먹어야 될것 같습니다. 이때, full and 콜 달코요. ठंडा. Yeah. and the mustard. thanks. thank you. yeah. one, one time. one time. Uh -huh. one time. morning, lunch, dinner. Yes, yes, okay. 안철 okay. 기루 yeah, okay. 거의 다치고숙도 거의 다 왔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바라나시 영상. 여기서 끝.